안녕하십니까. 예장통합뉴스 대표 최경구 목사입니다. 어, 어제 신년 새해 일월 일일 기점으로 해서 어, 여론조사가 많이 나왔는데요. 그 중에서 어, 뉴시스라는 그 매체에서 발표를 했는데, 국힘이 여론 지지율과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과 탄핵의 인용과 기각에 대한 그 기각에 대한 지지율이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고요. 그 차기 만약 대선이 가까운 시일에 이루어진다면은 그 후보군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여기 제가 오늘 아침에 좀 작성한 내용인데요. 신년 여론조사 화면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예, 신년 여론조사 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자로 어제 일월 일일이죠. 발표한 내용입니다. 국힘과 대통령 지지율과 차기 대통령 후보군이 변하고 있다. 한 이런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국힘 지지율은 탄핵 이후에 십 퍼센트대에서 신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신년 지지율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는 보수층들이 정신 차려 움직이고 있는 현상인데, 이는 보수들은 위기 가운데 결국 피를 보하여 뭉친다는 결과이다. 아, 제가 이렇게 지금 글을 썼어요. 주요 정당 지지도입니다. 에, 뉴시스에서 신년 특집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한 것인데요. 에, 더불어민주당이 사십 점 사 퍼센트, 어, 국민의힘이 삼십오 점 칠 퍼센트, 조국 혁신당이 사 점 사 퍼센트, 어, 개혁신당이 삼 점 삼 퍼센트, 진보당이 일 점 삼 퍼센트 막 이렇게 나왔어요. 처음에는 더불어민주당이 오십 아마 몇 프로가 나왔죠. 그리고 국힘은 십몇 프로대로 떨어졌었습니다. 그런데 에, 어제 신년 특집으로 여론조사한 걸 살펴보니까 국힘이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이는 국힘이 잘한, 잘해서 여론 지지율이 올라간다기보다는 더불어민주당을, 어, 어떤 그, 이, 경계하기 위해서 더불어민주당에 대해서 반사 이익적인 것을 이 국힘이 많이 봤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별 대안이 우리 보수층에서, 어, 당분간 대안이 없기 때문에 이 국민의힘을 중심으로 해서 아마 결집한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보수층들은 이 국민의힘에 대해서도 상당한 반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지금 결정되어서 헌법재판소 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적절하게 잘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국힘이 이 일부 보수층들이 적극적으로 이 탄핵을 막기 위해서 어, 집회를, 어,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현장에 대해서도 현재 관심을 보이지 않고 있어요. 이래서 많은 사람들이, 보수층 지지자들이 국힘에 대해서 상당한 실망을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에 관한 의견인데요. 육십이 점 일 점 이 퍼센트가 탄핵을 인용돼야 된다. 그리고 반대가 탄핵을 기각해야 된다가 삼십칠 점 영 퍼센트입니다. 처음에는 아마 칠십 몇 프로, 아마 팔십 퍼센트 정도가 탄핵을 인용돼야 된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그리고 기각은 뭐 십몇 프로를 했는데 사실은 지금 엄청나게 세 배 정도 올라갔어요. 그래서 헌법재판관들은 법에 의해서 재판을 해야 되는데 상당한 아마 여론 추이를 지켜봤다, 보고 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말을 하고 있어요. 이번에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대행이 대행이죠. 어, 거기에서 헌법재판관이 현재 육 명 체제에서 사실 심리도 어려운데 그 다음 탄핵을 그 결정하기는 할 수가 없습니다. 구인 체제에서 칠 명이 동의해줘야 탄핵을 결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최상목 대행이 경제부총리가 대행이 대행이죠. 한덕수 그 대통령 권한대행 임명하지 않는 그 때문에 탄핵이 됐잖아요. 헌법재판관 세 명 중에 두 명을 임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팔 인 체제가 되었고요. 이 팔 인 체제에서는 이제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일곱 명만 동의하면은 아, 결론 낼 수 있다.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현재 사람들이 그 분석하는 걸 쭉 보면은, 어, 확실하게 진보 좌파가, 어, 세 명이다. 에, 그리고, 어, 중도 보수 측이 네 명이다. 그리고 아리까리한 사람들이 두 명이다. 이렇게 지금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과연 헌법재판소에서 인용할 것인지 기각할 것인지, 만약에 최상목 대행의 대행이 임명하지 않았다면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탄핵을 헌법재판소에서 결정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가운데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재판이 빨리 진행이 되어서 대법원에서 결론이 날 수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했는데 이 기대를 한순간에 최상목 그 대행의 대행이 무너뜨려 버렸어요. 이거는 뭐 국민의힘과 상의하지도 않았고 국무위원들과 국무위원들과도 상의를 제대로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최상목 아, 대행의 대행을 대해서 아주 못마땅하게 불평을 막 쏟아내고 있고, 이를 안 최상목 대행이 자기도 사임할 수 있다. 지금 대통령실에서는 비서실장 전신석 비서실장을 비롯해서 모든 수석이 다 사표냈어요. 왜 그랬을까요? 방통위원장 그 대리하는 대, 그 대행도 불평을 토로했습니다. 그래서 사표냈어요. 최상목 대행이, 대행이, 대행이 전혀 대통령 비서실장하고 국힘하고 국무위원들과 상의하지 않고 독단으로 결단했다는 거예요.
앞으로 이제 어떤 그 민주당이 정권을 잡게 되면 거기에 무슨 출석인지 이렇게 사람들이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제 석동현 변호사가 어, 한남동 대통령 관저 주위에서 시위하고 있는 그 보수층들이 시위하고 있는 데 와서 윤석열 대통령의 그 친서를 가지고 와서 낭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탄핵을 반대한대 단상에 올라가서 어, 공수처가 지금 현재 대통령에 대한 그 체포영장 이거 불법이다. 그리고 공수처에서 조사할 수 없다. 그리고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 돌파할 것이다 하고 어, 그 자리에서 발언을 했어요. 그래서 많은 보수층 사람들이 어, 열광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사법부 시스템을 믿을 수 없다. 이거는 다 보수층 사람들이 다 하는 얘기입니다. 어, 티케이, 어, 대구 경북이죠. 어, 차기 대통령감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이십오 점 칠 퍼센트, 홍준표가 십칠 점 일 퍼센트가 나왔다 그래요. 어, 아마 전국적으로 하면 홍준표가 이, 안 나올 겁니다 아마. 근데 한동훈도 십사 퍼센트가 나왔네. 십사 점 팔 퍼센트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에 인용해야 사십칠 퍼센트, 기각해야 사십오 점 육 퍼센트 거의 비슷하게 나왔어요. 차기 대선 후보 선호도 적합도 여론조사 이재명 삼십오 퍼센트, 이제 보수층에서 그 다음에 차기에 쭉 있는 홍준표, 한동훈, 오세훈, 김문수 전부 다 팔 퍼센트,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입니다. 동아일보에서 이재명 대표 삼십구 퍼센트, 홍준표 팔십팔 점 구 퍼센트, 오세훈 시장 팔 점 칠 퍼센트, 한동훈 팔 퍼센트. 근데 이제 야권에서는 우원식 국회의장이 갑자기 차기 대선 주자로 육 퍼센트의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어, 민주당 대표가 혹시나 사법, 어, 문제로 낙마하게 되면은 자기 대권 후보군에 올라갔어요. 우원식, 예, 국회의장이요. 이번에 우원식 국회의장도 중립적으로, 예, 국회의장이 사회를 본 것이 아니고 그 민주당의 말을 듣고 아직도 그 판결 받지 않는 사법 그, 그 내란을, 내란의 그 판결도 받지 않았고요. 또 이런 사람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내란의 수괴라고 말했어요. 내란의 범이라고 말했어요. 이거는 국회의장으로서 공정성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국힘 내에서는 노동부 장관하고 있는 그 김문수 노동부 장관이죠. 보수 대결집을 하고 있다. 차기 대권 후보로 독주하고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보수, 그 이게 현재 노동부 장관이기 때문에, 예, 관료이기 때문에 여론조사에서 넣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시대정신연구소에서 여론을 띄워보니까 제일 여론이 높다는 거예요. 김문수 노동부 장관이 상당히 그, 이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야 되겠다. 탄핵은 잘못했다 하고 아주 강력하게 그 야당과 맞서가지고 투쟁했죠.
그래서 뭐 지금 김문수 어, 당황한 야당 충격 수법, 김 지지율 팔 퍼센트대 폭등했다. 광화문 세력이 대통령, 광화문 세력이 대통령 안 된, 안, 안 만든다. 김문수 지지율 칠십 퍼센트. 이재명은 지고 김문수가 뜬다. 이거는 오늘 스님이 말한 것 같은데요. 우파 한동훈의 배신에 김 대표 교체 요구, 김문수 지지율 날랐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사실 그 비상대책위원장으로도 김문수 노동부 장관이 많이 이름이 거론됐어요. 일월 첫 주, 어, 이제 이거 여론조사에서 상당 부분이 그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합니다. 예, 예장통합뉴스 최경구 목사입니다. 감사합니다.